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팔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 출애굽기라는 이름은 어, 원래 히브리어로는 처음에 쉐모트, 어, 이름이 가장 먼저 들, 드러납니다. 쉐모트, 어, 이름들이라고, 이름들은 이러하니라 라고 어, 이야기하죠. 그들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광야에 있고, 어, 그 이름을 부름으로써 시작이 되는 거죠. 어, 그 이름들, 그러니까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이 루벤, 시므온 이렇게 열두 지파가 있다. 칠십이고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제 그 요셉과 그 모든 형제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그 이름들을 보는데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라고 이야기해요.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온 땅에 가득하였다. 아, 근데 그들을 지금 다스리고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아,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아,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아, 다스렸다. 아, 지금 그들을 지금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을 다스리는 존재, 다스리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아, 새 왕이죠. 아, 그 왕이 어떻게 백성입니까? 아, 지금 새 왕의 속마음은 아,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 대하여서 어떻게 지혜롭게 지혜롭게 하자. 왜? 예. 두렵, 두렵습니다. 두려움. 아, 전쟁이 만, 전쟁이 나면, 전쟁이 나면, 아, 우리 대적과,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이 땅에서 나갈까? 아, 지금 그것이 그 새 왕의 두려움의 내용이죠. 두려움의 내용은 전쟁이 나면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봐 아, 두렵다. 아, 그래서 그 왕이 아, 어떻게 합니까? 그 위에 뭘 합니까? 감독들을 세웁니다. 감독들을 세우고 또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요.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어떻게요? 국고성 비돔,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아, 바로를 위해서. 아, 지금 이게 애굽의, 애굽이죠. 애굽은 아, 세상의 왕은 우리를 감시하는 감독들을 세워요. 그리고 무거운 짐을 지어서 괴롭게 하고 아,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해요. 국고성 비돔은 무엇이냐면 저장 창고예요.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어때요? 요셉 과거에 승리했던 방식이죠. 과거에 승리했던 방식으로 또 라암셋은 아, 라암셋은 아, 그, 그 태양신이 다스리는 어떤 정의의 나라, 정의 나라라는 뜻인데, 예, 그 정의의 나라를 어떤 방식으로? 아, 저장 창고를 만드는 방식으로 어, 할 것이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그러나 지금 이거는 사단의 어떤 계획이죠. 그러나, 그러나가 있죠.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예. 지금 사단은 그렇게 하지만 어떻게요? 그러나에 있죠. 그러나에 은혜가 있죠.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감. 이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아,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거죠. 아, 그러나의 은혜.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는 아, 그들. 예. 그래서 애굽 사람이 근심한다. 근심할수록 어떻게 해요? 근심할수록 더 엄하게 시키고 괴롭게 하고, 예, 엄하였다라고 이야기하죠. 아, 애굽 왕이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애굽 왕이 아, 히브리 산파라는 말하여 아, 해산을 도울 때 아이들을 아, 해산을 도울 때 그 아이들을 살펴서 아들이란 죽이고 딸이란 아, 살리라라고 이야기하죠. 사단의 또 다른 전략은 무엇입니까? 유아 학살이죠. 아, 다음 세대를 아, 죽입니다. 예. 그러나 산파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 아, 살린지라. 예. 그러자 어떻게 해요? 애굽 왕이 짜자자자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아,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느라. 산파들 하나님을 그의 지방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이게 이제 출애굽의 내용이죠. 처음에 그들의 이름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이름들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광야에 있죠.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름을 하나씩 부르는 거죠. 예, 그들의 존재를 부르는 거죠. 근데 그들의 존재가 아, 지금 무엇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인데 지금 아, 이 애굽의, 애굽의 새 왕의 지배를 받고 있어요. 아, 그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목적은 아, 죽이는 거예요. 예. 그리고 노동을 착취하는 거죠. 아, 근데 그 속에서 감독들을 세우고 무거운 짐, 이건 뭐예요? 거짓 비전이죠. 거짓 비전. 거짓 비전을 주어서 아, 그들로 하여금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죠. 누구를 위해서? 바로를 어, 위해서.
예. 그리고 또 어떤 유아를 학살하죠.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예. 건축을 하는데 바로를 위해서 건축하죠. 아, 근데 학대를 받아서 번성하고 나가고 또 누구예요? 어, 이 산파들이, 예, 산파들의 은혜가 있죠. 예, 한, 두 가지가 있고 또 산파들의 예, 저항이 있는 거죠. 예, 우리 예수정안교회가 바로 이런 산파들처럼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예, 하나님을, 하나님을 세상보다 애굽보다 더 두려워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오늘부터 출애굽기 살펴볼 텐데요. 아, 기대가 됩니다. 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저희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 이름, 우리의 존재를 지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거짓된 비전, 그 사단의 권세로부터 벗어나여 저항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